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3층 근린상가 경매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러리아 백화점 인근 상업지역 내 위치한 물건으로 주변은 모텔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식당이나 술집, 노래방 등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해서도 5억 5천이나 넘게 하락한 금액으로 주변 실거래가나 중개 매물로 올라온 호가와 비교해서도 확실히 저렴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13년도에 리모델링을 한 물건으로 건물의 외관 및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변의 상가 임대료가 높게 형성되어 있지 않은 점은 아쉬운 점입니다. 이 부분도 뒤에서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임대료를 계산하더라도 임대 수익률이 무려 17%가 넘는 물건으로 이 부분 역시 뒤에 가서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기본적인 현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지하 1층, 1, 2, 3층으로 이루어진 3층 건물이고요. 현재 지하 1층이 46평의 노래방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 1층은 현재 공실 상태로 되어 있고요. 주인이 점유하고 있는 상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층의 면적은 58평이고요. 현재 비즈니스 룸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3층은 현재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3층 면적은 40평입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건물의 외부 모습을 보시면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건물의 외관 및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전면부는 석재 붙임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는 드라이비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1993년 사용 승인된 20년이 넘은 건물이지만 2013년도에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리모델링을 한 후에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도로폭이 상당히 좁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 물건은 1층에 전용 주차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 이 점은 상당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물 현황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하 1층, 1층, 2층, 3층 총 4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층이 153.74제곱미터, 여기가 계단 통로라고 볼 수 있고요. 1층도 마찬가지, 여기가 계단 앞쪽으로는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1층은 162.72제곱미터, 2층이 가장 넓습니다. 2층 면적은 190.34, 그리고 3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3층이 132.85, 뒤쪽 부분은 제시외 건물, 그리고 1층에도 뒤쪽 부분은 제시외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내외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주출입구 전면부 모습이고요. 측면에도 보시는 것 같이 석재 붙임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관리 상태도 깔끔한 건물의 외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층을 보시면 떡볶이 하우스라고 되어 있지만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2층 비즈니스룸 들어가는 계단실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여기는 이 사진은 지하 1층 노래방의 계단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슈회로 1층 뒤편에 있는 제슈의 건물의 모습이고요. 1층 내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은 에폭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은 노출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주방 시설이 되어 있고요. 출입구 옆쪽으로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1층 내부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옥상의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에폭시 상태가 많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낙찰을 받는다면 한번 이 부분은 재작업이 필요해 보인다고 판단이 됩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 33,704, 소재지는 경상남도 진주시 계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97.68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은 204.38평, 현재 감정가는 15억 3,700만 원이고요. 현재 2회 유찰되었고요. 64% 금액 9억 8,300만 원에 9월 12일 날 길이 잡혀 있습니다. 현 최저가가 9억 8,300만 원으로 감정가 대비 약 5억 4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인데요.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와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의 수준의 가격인지, 주변 임대료 시세는 어떤지, 주변 임대료 시세까지 파악해서 수익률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거래가 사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우리 물건 13년도에 매매가 5억 9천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호텔이 아닌 상가주택 건물이 우리 물건처럼 토지 면적이 이렇게 큰 평수는 찾기가 쉽지가 않고요. 우리 물건 현재 최저가는요 9억 8,300만 원이고요. 대지 평수가 98평으로 평당가는 약 1,000만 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 실거래된 내역을 보시면 13년도에 평당 963만원, 그리고 15년도에 1164만원, 그리고 16년도에 1030만원, 16년도에 1457만원, 그리고 17년도에 2019만원, 그리고 16년도에 96만원까지 1000만원대부터 2000만원대까지도 거래된 내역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나마 가장 최근인 23년 6월달에 거래된 이 물건이 평당가가 약 1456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과 가장 유사한 물건이 아래쪽에 보시면 16년에 거래된 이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토지가 81평, 연면적 234평에 1989년 3층 건물로 우리 물건과 그래도 토지 면적이나 연면적이 비슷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물건이 16년도에 매매가 8억 3,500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평당가로는 1,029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건물을 보시면 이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1989년 사용 승인된 우리 물건보다 더 오래된 물건이고요. 이 물건 현재 1층에는 술집과 노래방, 그리고 2층과 3층 모두 현재 노래방으로 이용 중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건물의 외관은 1989년식답게 리모델링은 전혀 되어 있지 않고요. 건물의 외관 상태를 봤을 때는 상당히 노후화가 진행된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물건이 16년도에 1,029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물건 같은 경우에는 13년도에 매입 후에 내외부 전체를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이 물건과 비교를 하더라도 우리 물건의 가치는 상당히 있어 보이고요. 우리 물건의 현재 최저가가 평당 1,000만원으로 16년도에 거래된 물건과 비교를 하더라도 우리 물건의 가치는 상당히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중개 매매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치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매가 11억에 올라와 있고요. 평당가로는 1640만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 사용 승인을 보시면 1988년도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우리 물건보다 더욱 오래된 구축 상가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현재 매매가 17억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평당가로는 1,597만원에 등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건과 같은 1993년도에 사용 승인된 물건이고요. 이 물건이 현재 매매가 1,597만원에 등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개로 나온 물건들과 비교를 해 보더라도 현재 중개로 나온 물건들이 1,500만원대 그리고 1,600만원대로 매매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우리 물건 현 최저가가 약 1,000만원대로 중개로 나온 물건들보다 평당 500만원 이상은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 물건이고요. 우리 물건은 13년도에 내외부 리모델링이 되어 외관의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크게 수리할 부분도 없어 보이는 물건이라고 봤을 때 우리 물건 매매로 나온 물건과 비교를 하더라도 확실히 더 가치가 있는 가격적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현재 임차인 내역을 잠깐 살펴보면요.
현재 지하 1층에 130만원의 임대료가 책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평당 임대료는 28,000원에 현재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2층 임대료가 250만원에 현재 등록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2층 전용 면적이 58평으로 2층의 임대료는 약 43,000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물건지 주변으로 월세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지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 위쪽에 보시면 보증금 2,000에 70에 등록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 보시면 내부 면적이 24평, 보증금이 약 2,000에 70만원으로 평당 임대료는 약 3만원 정도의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지 아래쪽에 보시면 이 물건 현재 보증금 1000에 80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물건의 내부 면적이 29.47평으로 평당 임대료는 약 27,000원 정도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두 물건만 비교해 보더라도 임대료가 25,000원에서 27,000원, 많이 잡아도 3만원 선으로 평당 임대료가 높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예상 임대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진짜 보수적으로 계산을 했고요. 지하는 평당 2만원, 그리고 1층은 평당 3만원, 그리고 2층, 3층 역시 평당 2만원씩 보수적으로 임대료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1층에는 1000에 90, 그리고 1층은 3000에 150, 그리고 2층은 2000에 120만원, 그리고 3층은 1000에 80만원으로 보증금은 총 8천만원이고요. 월세는 총 440만원의 임대료 수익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연 임대 수익은 5280만원의 수익이 발생하고요. 최저가 기준으로 대출을 70% 받는다고 가정을 하면 약 7억 원 정도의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을 하고요. 합계 보증금이 약 8천만 원으로 실제 투자금이 약 3억 정도가 필요해 보이고요. 수익률을 계산해 보시면 약 17.6%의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상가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가 상업지역이고요. 주변으로 모텔과 주점, 식당, 카페나 술집들이 많이 몰려있는 대표적인 상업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건지 옆쪽에 보시면 진주 갤러리아 백화점도 자리하고 있고요. 물건지 아래쪽에 보시면 진주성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해당 상권을 이용하는 수요층은 관광객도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진주에 거주하고 있는 현지인도 많이 이용하는 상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을 보시면 모텔이 많이 몰려있는 모텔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식당이나 술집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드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3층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경매 물건이고요. 주변을 보시면 주변은 식당과 모텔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는 모텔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물건이 있는 골목을 지나가 보더라도 모텔들이나 마사지, 그다음에 술집 등이 많이 몰려있는 유흥가 골목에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대차 현황서상 지하가 약 평당 28,000원, 그리고 2층이 평당 43,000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봤을 때 주변 임대료와 비교를 해서도 임대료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고요. 이 부분은 한 번 더 현장을 방문하여 자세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일반 상업지역 내 위치하고 있고요. 면적은 97.68평입니다. 토지 감정가가 10억 1,700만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우리 물건 현 최저가가 9억 8,300만원으로 현재 토지 가격도 안 되는 최저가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물은 지하 1층, 1, 2, 3층으로 되어 있고요. 지하층은 노래방 46평, 1층은 현재 공실이고요. 49평, 그리고 2층은 비즈니스룸 58평, 3층은 40평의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감정가는 5억 1,600만원에 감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3명의 임차인이 등록되어 있는데요. 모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입니다. 첫 번째 임차인은 보증금이나 월세가 따로 나와 있지 않은 임차인으로, 아래 보시면 점유관계 조사를 보시면 1층 임차인은 채무자의 전 배우자로 임차 관계없이 무상 점유 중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하 1층은 정상적으로 배당 신청까지 한 임차인으로 보증금 1,500에 월세가 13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임차인은 보증금 3,000에 월세가 250만원이라고 나와 있고요. 21년도에 사업 등록을 하고요. 별다른 확정이나 배당 신청을 하지 않은 임차인입니다. 이 물건도 임차인 내역을 보시면 임대차 기간이나 보증금 차임, 그리고 사업 등록 신청 일자는 부동산 현황 조사 보고서에 첨부된 세무서 발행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근거함이라고 나와 있고요. 임대차 관계가 불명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층과 2층 점유 여부와 사업을 계속 지속하고 있는지 자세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 부분도 저희에게 의뢰주시면 저희가 확실하게 권리 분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2013년도에 매매가 5억 9천만 원의 매매 거래로 이전이 되었고요. 16년도에 9억 6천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상남도 진주시에 위치한 근린 상가주택 경매 물건, 갤러리아 백화점 인근의 상업지역 내 위치한 물건으로 주변은 모텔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식당이나 술집, 노래방 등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해서 5억 5천만 원 이상 하락한 금액으로 주변 실거래가나 중개매물 호가와 비교해서도 확실히 저렴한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 13년도에 리모델링을 한 물건으로 건물의 외관 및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변에 형성된 상가 임대료가 높지 않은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최대한 보수적인 임대료로 계산을 하더라도 무려 17%가 넘는 수익률이 나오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실사용하실 분들이나 투자로서도 괜찮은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방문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관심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에게 의뢰 주시면 현장 조사부터 대리입찰 그리고 낙찰 후 진행 과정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